시월 칠일 vietnam 중부 잘라이성 각양각색의 옷과 모자를 착용한 아홉 명의 여성이 도로 한복판에서 손을 잡고 줄지어서 영상을 찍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현지 언론은 이 장소가 많은 사람들이 인증샷을 찍기 위해 찾는 명소라고 전했는데요. 다행히 사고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현지 경찰은 교통안전을 위협했다며 사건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여성들의 신원을 확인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영상을 접한 누리꾼들도 여성들의 무개념 행동을 비판했습니다. 엄중한 처벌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한편 베트남의 도로에서 길을 막고 인증샷을 남긴 황당한 사건은 처음이 아니었는데요. 지난 오월엔 남부 달랏에 위치한 국립관광지 내 도로에서 여성 다섯 명이 차량 통행을 막고 춤을 추는 영상이 포착돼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앞서 사월엔 북부 하이즈엉성에서 웨딩카 행렬이 도로에 멈춰서 기념 촬영을 하는 바람에 교통정체가 빚어지는 어이없는 사건도 있었습니다.